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온실 온도가 좀 쾌적한데요. 지금 현재 삼십이 도 구 부입니다. 이 정도만 돼도 온실이 시원하고 쾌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분갈이 하기에 딱 좋은 날씨인데요. 오늘은 알프레도그랍과 청키를 재식재해 주려고 합니다. 이 아이 둘 다 이십삼 년, 이 아이는 삼월 삼일 날 심었고요. 이 아이는 이십칠 년, 아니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일 날 심었습니다. 근데 이제 자꾸 하엽이 지고 이래서 좀 오동통통하게 키우고 싶어서 재식재 해주려고 합니다. 먼저 알프레도그랍 털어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제 기억으로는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뭐 거의 구석에 있었죠. <laughs> 근데 어느 날부터 이렇게 눈에 띄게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식재한 거는 이십삼 년 언제지만 그 조금 했을 때부터 제가 사온 거로 기억을 하는데 어디서 언제 샀는지는 기억을 잘 못하겠습니다. 그럼 나름 색상도 독특하고 요새는 거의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살아남아 주어서 <laughs> 고맙고요. 잘 키워야죠. 색상도 좀 독특합니다. 이렇게 목대에 나 있는 뿌리들 먼저 잘라주시고 좀 풀어주었고요. 청키가 걱정인데 목대가 되게 굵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좁은 화분에 심어놨는데 이게 잘 빠져나올는지 <laughs> 뭐 어떻게 빼야 되나 걱정이, 다시 심어줄까 말까 <laughs> 계속 고민하다가 아, 내버려 두면은 목대가 더 굵어지니까 그럼 화분 깨고 나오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해보겠습니다. 건드려서 괜히 잘 자라고 있는 아이.
꼼짝을 안 하는데요. 뿌리가 꽉 찼을 것 같습니다. 꼼짝을 안 하는데? <laughs> 잠시 끊고 빼갖고 오겠습니다. 네, 결국 뺐는데요. <laughs> 뿌리는 이렇게 꽉 차게, 어이구, 진작 빼줄 걸. 뿌리가 꽉 찼으니 애가 계속 하엽이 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더 자랄 수 있었는데 목대도 지금 두껍고 좁은 데서 사느라고 고생했다 너. <laughs> 온통 뿌리네요. 와우, 그냥 원통형으로 붙어버렸습니다. <laughs> 일단 좀 잘라주고, 어. 자, 여기까지 하고 조금 넉넉한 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깔만 깔고요. 숯불 넣어주시고 마사토 조금 더 털어줄까요? 이 아이 여기 숨 좀 쉬게. 충분히 더 많이 자랄 수 있었던 아이를 제가 너무 가둬 키워가지고 못 자라게 만들었네요. <laughs> 이제 좀 통통하게 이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마사토 넣어주겠습니다. 자리만 잡으면 아주 잘 자랄 것 같은데 또 뿌리를 많이 잘라줬으니까 좀 힘들어 하겠죠? 이렇게 해서 청키는 완성했고요. 다음은 알프레도그랍. 이 아이는 화분을 여기다가 옮겨서 조금 더 자랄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. 이 아이도 지금 깊이가 얕기 때문에 마사토만 살짝 깔아주시고요. 조금 뿌리 있는 부분이 조금 웃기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막 편하게 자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엄청 묵은 뿌리인데요. 입구가 조금 넓기는 하지만 깊이가 깊지 않기 때문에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. 흰색 분이 요런 분이 있었으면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습니다. <coughs> 이렇게 해서 알프레도그랍도 완성했습니다. 영양제 살짝 뿌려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알프레도그랍과 청키, 또 청키와 알프레도그랍 재식재 해보았습니다. 이쁘게 여름 잘 넘기고 가을부터는 크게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